네, <clears throat> 바지는 요렇게 바지 한 통 지금 제가 만들어 놨는데요. 요 한 통을 더 떠서 연결하기만 하면 되거든요. 사슬을 스물세 개를 할게요. 그런 다음에 얘가 꼬이지 않도록 한번 이렇게 쭉 잡아주세요. 그리고 첫 번째 사슬, 여기 첫 번째 사슬에다가 바늘 넣어서 그대로 꼬이지 않은 상태로 바늘 넣어서 그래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기둥코를 하나 세우겠습니다. 사슬 하나. 그 다음 우리 지금 빼뜨기한 요 첫 코부터 다시 들어가서 네, 기본, 기본적인 거 그냥 맨 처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 들어갔던 그 자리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기에 들어갔어요. 여기 첫 번째 사슬에. 그러면 여기서 기둥코 세운 다음에 여기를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에 빼뜨기 하고 그런 다음에 그 자리부터 다시 짧은뜨기를 하나씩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지금 뒤에 꼬리실 감추면서 얘 감추면서 뜰게요. 그러면 사슬이 스물세 개였으니까 스물세 개의 짧은뜨기를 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오고 그 다음에 이 단까지 뜨시면 돼요. 이 단도 일 단 마무리할 때 다시 한번 빼뜨기 하시고 그리고 기둥코 세운 다음에 다시, 네, 물론 나선형으로 뜨셔도 상관없지만 요렇게 옷 같은 거 만들 때에는 빼뜨기 하면서 뜨시는 것이 조금 더 깔끔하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총 이 단을 사슬 스물세 개, 짧은뜨기 스물세 개로 일 단, 이 단을 뜨셔서 요렇게 하나 잘라 놓으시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만드셔서 인형 다리 연결할 때처럼 어, 두 번째 거는 실 끊지 않고 그러고서 삼 단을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일단 저도 이 단까지는 만들어 가지고 오겠습니다.
네, 이 단도 마지막에는 첫 코에 빼뜨기를 하고 요 상태에서 첫 번째 거 실 잘라 놓으셨죠. 두 번째 거는 요 상태에서 첫 번째 거 해놓은 거를 가지고 옵니다. 요 두 개를 연결할 건데요. 어, 인형 다리는 이제 여기서 사슬을 조금 떠서 연결을 했는데 지금 요 바지는 사슬 없이 바로 여기 첫 번째 바지통에다가 연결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빼뜨기 해놓은 요 상태, 여기 바늘 걸려져 있는 요 상태에서 첫 번째 바지통에 빼뜨기 했었던 첫 번째 코에 바늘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면 빼뜨기 빼뜨기 해놓고 실 잘라서 들어갔던 요 첫 번째 코, 여기다가 바늘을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주세요. 얘가 마지막 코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요렇게. 그리고 기둥코를 한번 세웁니다. 사슬 하나. 그리고 여기서부터 뜨면 돼요. 이렇게 다시 한 바퀴 도시면 돼요. 보통 요렇게 돌 때 우리가 이제 아까 남겨졌었던 요 꼬리실을 이렇게 감추면서 떠요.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아마 처음 이제 많이 안 해보시면 이렇게 사슬 없이 이렇게 바지통을 연결하고 나면 음, 나중에 만들고 하면 여기 가랑이 부분이 조금 구멍이 생겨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얘를 그냥 놔두고 나중에 다 만든 다음에 돗바늘로 여기 가랑이 부분에 구멍이 생긴 거를 조금 막는 그런 용도로 쓰시는 것도 좋아요. 많이 하시다 보면 구멍이 잘 안 생기는데 처음에는 아무리 잘 당겨서 하려 그래도 생길 가능성이 높으니까. 그래서 어쨌든 연결해 놓은 데에서 한 코에 하나씩 스물세 코겠죠? 지금 이게 빼뜨기 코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. 총 코수가. 숫자 세가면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혹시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. 저는 놓쳤지만 저는 빼뜨기 코를 구별할 수 있으니까요. <laughs> 그냥 일반 코랑 빼뜨기 코가 사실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많이 하시다 보면 익숙해지실 건데 처음에는 많이 안 해보셨을 때는 왜 스물세 코인데 나는 스물네 코인가 이러실 수 있어요. 여기 스물세 코까지 온 다음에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도 지금 여기 빼뜨기 이후에 여기 첫 코가 있어요. 여기 빼뜨기 코가 있고 여기 첫 코, 이렇게 거기다가 바늘을 넣어서, 그게 뭔지 헷갈리면 이렇게 연결된 부분의 가장 끝쪽에 있는 코를 넣어서 또 한 바퀴 도시면 됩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좀, 전 좀 많이 안 벌어졌죠? 벌어지게 뜰 거. 여기 이렇게 억지로 늘리면 여기 보이죠? 구멍. 여기 구멍 생긴 거를 얘로 막으면 됩니다. 이렇게 끝까지 온 다음에 다시 이쪽 끝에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하고 기둥코 세우고 이 코부터 첫 코니까 다시 들어가서 한 바퀴를 또 도시면 됩니다. 지금 여러분 이 빼뜨기에서 올라가는 것이 혹시 나는 너무 헷갈리고 익숙치 않다 하시면 나선형으로 뜨셔도 괜찮습니다. 여기다 이제 첫 코 표시만 해 놓으시고 뭐 그게 큰 상관이 있지는 않아요. 저는 이제 옷 같은 거 뜰 때는 빼뜨기에서 올라가는 것을 선호하는 편입니다. 사 단까지는 그냥 요렇게 합치면 이제 사십육 호가 되었어요. 뜨고 오 단에서 살짝 줄이기 할 거고요. A가 줄이기라는 기호인 거 아시죠? 그래서 총 구 단까지 뜨시면 됩니다. 옷 입힐 때 좀 빡빡하다라고 느끼실 거예요. 어, 크면 벗겨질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입힐 때 빡빡한 것이 낫거든요. 이렇게 안 들어가면 좀 늘리셔서. 그래서 완성하고 실 정리하고 어, 옷 입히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<clears throat> 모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모자도 시작 부분은 여러분이 도안을 보시고 조금 진행을 해 오셨으면 합니다. 똑같이 매직링 안에서 오십육 호까지 늘리고 십이 단까지 뜨시면 됩니다. 그리고 십삼 단을 저랑 같이 하실 건데요. 어, <clears throat> 지금 십삼 단은 삼십사 엑스로 시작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삼십사 엑스까지 떴어요. 여기 십이 단 끝난 상태에서 쭈루루루 짧은뜨기로 서른네 코를 세서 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그 모자에 이렇게 살짝 뭐라 그러죠? 구멍 뚫리는 부분, 모자 뒤에 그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십삼 단에 삼십사 엑스까지 한 상태에서 사-, 어, 그 상태에서 에스에스는 빼뜨기란 뜻입니다. 빼뜨기를 여덟 개 할 거예요. 하나, 당기실 필요 없어요. 살살살살. 둘, 셋, 넷, 바늘 넣어서 바로 빼는 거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첫 코까지 열네 코가 남을 거거든요. 계속 또 진행해 주세요. 하나, 짧은뜨기로 둘, 이렇게 열네 코를 뜨면 첫 코까지 진행이 됩니다. 그 다음 단을 떠볼게요. 그 다음 단도 또 서른네 코는 갈 거예요. 아까 빼뜨기 했던 데까지 계속 또 짧은뜨기로 가시면 됩니다. 삼십사 엑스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, 여기 빼뜨기 위, 이제 아까는 여덟 개의 빼뜨기를 했잖아요. 사슬 여덟 개를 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리고 여덟 코를 건너뛸 겁니다. 아까 빼뜨기 했던 코들을 건너뛰게 되는 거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. 그 다음 납작한 코를 건너뛰고 나면 또 열네 코가 남아있겠죠. 이렇게 되겠죠. 그런 다음 단은 다시 또 한 바퀴를 돌면 됩니다. 한 바퀴를 돌다 보면 쭉 오면 여기 사슬 자리가 오게 돼요. 여기 사슬 여덟 개에 짧은뜨기 하나씩, 사슬 하나에 짧은뜨기 하나씩 바늘 이렇게 걸어서 <clears throat> 일 단에 하나씩 뜨듯이 이렇게 쭉 뜨시면 됩니다. 우리 그렇게 십오 단까지는 좀 떠가지고 올까요?
네, 이렇게 이제 십오 단까지 이렇게 사슬 위로 쭉 떠서 네, 오십육 엑스를 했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앞부분 챙 부분을 만들 거예요. 어, 에프엘오라는 기호가 나왔네요. 에프엘오는 비엘오의 반대예요. 비엘오가 이랑뜨기, 그냥 이랑뜨기라고 되어 있으면 뒤 이랑뜨기를 뜻합니다. F는 앞 이랑뜨기예요. 그래서 앞에 반코만 걸어서 우리 코를 넣을 때 바늘을 다 넣지 않고 앞에 반코에만 걸어서 짧은뜨기를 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스무 개를 가야 되죠. 모두 다 앞에 반코만 걸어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전부 다 앞에 반코예요. 이렇게 뒤에 뭔가 코가 남아있을 수 있게. 보면 잠깐만 확인 한 번만 해볼게요. 그래서부터 둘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네, 열여섯, 열여덟, 스무 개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왔다 갔다 우리 평단뜨기 할 때처럼 지금 진행한 방향에서 다음 단으로 방향을 바꿔주시면 됩니다. 방향을 바꿀 때 먼저 기둥코를 하나 세워주세요. 늘 단을 진행할 때 사슬 하나를 세우고 방향을 바꿔주시면 됩니다. 방향을 먼저 바꾸고 사슬을 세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기둥코 사슬 한 개는 총 코수에 포함되지 않고 어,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. 방향을 바꾸기 위한 그냥 동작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면 지금 A를 해야 하죠. 줄이기를 해야 하죠. 그래서 요 사슬코는 무시하고 요 두 코를 하나 코로 줄이면 되는데요. 여러분이 아는 그 줄이기를 하셔도 되고, 요렇게 평단뜨기를 할 때는 한 코 건너뛰기가 줄이기 대용으로도 많이 쓰입니다. 다시 말하면 자, 여, 여러분 지금 요 사슬은 무시하세요. 그러면 우리 아까 떴던 열아홉, 스무 번째 코, 요 이렇게 있죠? 요 두 코를 줄여야 되잖아요. 스무 번째 코를 그냥 건너뛰고 끝에서 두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면 이게 줄이기가 된 셈입니다. 그리고 쭉 가요. 열여섯 코를 가요. 하나. 지금은 이랑뜨기 안 하고 다 온코에 걸어서 합니다. 열여섯 코 가면 다시 또 두 코가 남았어요. 그 두 코를 한 코로 줄이는 거죠. 역시 한 코를 건너뛰고 그 다음 코로 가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사슬 하나 하고 방향 바꿔주겠죠. 그러면 우리는 지금 두 개의 줄이기 코와 열여섯 코를 떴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총 열여덟 코가 있어요. 그 열여덟 코 쭉 한 바퀴 또, 한 바퀴가 아니죠. 한 줄을 뜨시면 됩니다. 끝까지 가세요. 이렇게 끝에 마지막 코를 잘 확인, 이렇게 숫자 크지 않으니까 세면서 잘 확인하시면서 코스를 확인을 해주세요. 그 다음 또 똑같아요. 사슬 하나 세우고 방향을 바꿔주었습니다. 줄이기, 여러분이 아는 줄이기로 하셔도 되고 저는 한 코를 건너뛰고 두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떠서 줄이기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쭉 가서 두 코 남을 때까지 가면 되죠. 일, 이, 십사 하고 나면 두 코가 남아있어요. 한 코 건너뛰고 끝에 코에다가 해서 줄이기를 하겠습니다. 그 다음 단도 똑같이 이렇게 두 번 더 반복을 한번 해볼게요. 혹시 방향 바꿔주고 줄이고 가고 또 줄이고 오고 요까지 한번 두 단만 조금 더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바퀴를 돌 거예요. 여기가 조금 지저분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임의로 바늘 들어가는 데에다가 짧은뜨기를 뜬다라고 생각하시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코 정도를 사이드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여기는 코가 있는 건 아니니까 임의로 바늘 들어가는 대로 뜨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살짝 연결을 해서 이렇게 보면 옆으로 사이드로 이렇게 뜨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쭉 둘러가면서 뜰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다가 여기 뒤에 우리 여기 사슬 여덟 개에서 어, 구멍 만들었었던 요 뒷부분 자리는 여기가 너무 두꺼워지면 안 예쁘거든요. 그래서 요 자리로 왔을 때 짧은뜨기를 뜨지 않고 빼뜨기로 뜨겠습니다. 요 여덟 코만. 구멍 밑에 코는 빼뜨기로. 그리고 또 쭉 짧은뜨기로 가요. 그러고 다시 챙의 옆부분으로 왔죠? 요 옆부분에 바늘 들어가는 구멍에다가, 저는 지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꼭 정해진 건 아니에요. 여기 요 부분은 이렇게 바로 옆으로 건너갈 때는 특히 첫 번째 보이는 구멍은 좀 건너뛰는 편이에요. 이게 구멍이 있는 건 아니라서 여러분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건 아니고 넣어보고 예쁜 느낌을 찾으셔도 돼요. 이렇게 그냥 뻥 뚫려져 있는 데부터 하셔도 되고, 저는 약간 조금이라도 타이트하게 만들려고 다음, 다음 구멍부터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규칙이 있지는 않다라는 거. 이렇게 온 다음에 적당한 자리에 빼뜨기를 해서 실 자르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, 사실 이 모자챙 부분이 좀 힘이 있으려면 뭐 여기에 우리가 실제로 모자 만들 때는 와이어를 넣거나 아니면 인형 모자는 여기를 조금 더 튼튼하게 두 겹으로 만들거나 그렇게 해요. 근데 저는 약간 뒤집어 씌우는 형태로 만들 거기 때문에 얘는 요 정도 선에서 완성을 하겠습니다. 실 정리하고 이렇게 뒤집어서 씌워주시면 됩니다.